우선 스킬입니다. 단련, 화력 강화, 늑대동료, 앙심의, 극지세뇌, 이중도약입니다. 지속기술은 매복, 약자도태, 맞춤개조, 침착한 조준 이렇게 세팅했고요. 카나이함, 카나이함은 만티코어, 조이의 비밀, 왕실건의 반지입니다. 목걸이부터 보여드릴게요. 냉기에 쌍극 맞췄고, 이게 원래 화염의 쌍극을 맞추는 게 맞죠. 냉기로도 테스트해보고 화염으로도 테스트해보다 보니까 이건 그냥 냉기로 맞춰져 있는 모습입니다. 후구는 민첩에 극화계, 확산 옵션이 있으면 더 강력하겠죠. 제자감에 자세 옵션이 있으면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. 쌍극의 제감, 인활, 자쇄 이런 식으로 보여드릴게요. 무기가 만곡궁을 쓰고 있는데 이게 영문 옵션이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은 이 도가니를 발라가지고 작업을 해놨는데 도가니 옵션이 안 보이잖아요. 이걸 영문 버전으로 잠깐 보여드릴게요. 저 옵션이 지금 이겁니다. 확산탄을 발사하면 폭발의 위력이 관통하는 광선 하나로 집중됩니다. 관통을 해버리니까는 훨씬 더 강력한 거구만. 만곡궁 옵션 이겁니다. Firing Cluster Arrow, 요걸로 하시면 돼요. 전설보석은 갇힌 자의 파멸, 강제자, 제2의 복수로 세팅을 했습니다. 용병은 뭐 보여드릴 게 없죠. 그냥 죽지 않음으로 세팅하고, 그리고 이렇게 구색만 맞춰줬어요. 시간 양치하고 천벌, 눈동자 반지. 스킬은 다 오른쪽 찍었습니다. 지금 제감이 56.88%. 한 20까지도 충분히 되긴 할 것 같습니다. 가보죠. 세뇌부터 깔아주고, 세뇌 5개 깔아야 응댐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세뇌부터 깔아주고 시작을 합니다. 제2의 복수 효과 받아야 되니까 거리 좀 많이 벌려주고, 원 생기면 밟아주고, 마우스 좌클릭 우클릭 집중과 자제 돌려주고, 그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폭딜 할 때 1번 스킬 사용해가지고 늑대 불러주고, 딱 그 정도. 2번 복수 빠졌을 때는 좀 생존 신경 써주고.
조금만 더.
충분히 되죠. 121. 그러게요. <laughs> 맨땅. 디아블로2 할 때 진짜 맨땅 징글징글하게 했었는데.
조금만 더. 복수는 달콤한 것.
투창병들이라 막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막 들어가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되죠. 아무것도 못하고 도망만 다녀야 되는. 뭐든 맨 땅일 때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. 인정. 아, 이건 너무 어렵다.
시간이 더 다쳤어. 복수는 달콤한 것.
여기서부터 천천히 길 닦으면서 가야겠습니다. 사실 무적신단 하나만 나오면 끝나긴 하거든요.
조금만 더. 치유가
와, 역병지대. 네, 십자 세트입니다. 다음 맵으로 빨리 넘어가고 싶다. 오케이.
힘이 빠지고 있어.
야, 여기도 투창이야. 뭐야.
아직 안 되겠다.
투창병이 제일 싫은데 이 투창병이 또 나오네요. 우리가 투창병이랑 서큐버스를 싫어하잖아요. 근데 투창병이랑 서큐버스 주는 경험치 올라간 거 아시죠? 경험치란다. 이거. 게이지.
시간이 더 필요해.
그래가지고 예전보다는 좀 게이지 미는 속도가 빨라졌을 겁니다. 이미 체감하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, 그거 몇 시즌 전에 패치해줬는데 저번 시즌 오레이크 생기면서 패치해준 것 같아요.
그건 변명치 못해.
맞아요. 이게 없으면, 복수가 없으면 금살 잘 당하죠. 요술사로 생명 하나 챙겨주고는 있는데,
시간이 더 필요해.
그지? 집착 꼬맹이냐, 끄끌 원소냐.
더.
근데 완전 빡센 단수 올라가면은 진짜 작두 탈 거 아니면은 끄끌 원소가 좀 더 효율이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건 할 수 없어.
작두 탄다는 의미가 몬스터 다 모아놓고 이런 거, 무적신단 같은 거 모아가지고 무적신단의 그 도관 같은 걸로 마무리할 거 아니면은 그걸 원소가 낫긴 하죠. 저 무적 신단 먹고 이제 날아가는 거죠.
그건 분명
꼬맹이 목걸이 쓰는 이유가 딱 저것 때문이잖아. 무적 먹었을 때 꼬맹이 극대화. 먹자. 정에는 한 두 무리 정도씩 모아서 잡는데. 밑에서 터졌네? 생명의 연결이었나봐요. 아니, 아무리 생명의 연결이라도 이렇게 터지나? 안 보이는데 죽어있네.
아직 부족한가?
확산이라 그럽니까? 지금 꼬맹이 무한으로 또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, 그죠? 지금은 계속 더블 데미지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.
안 되겠다.
꼬맹이 패치된 거 이건 진짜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. 예전에 꼬맹이 효과가 뭐였는지는 기억도 안 나는데 그게 2배 데미지로 바뀌면서 필수품이 됐습니다.
피를 보게.
보호막 아무리 많이 챙겨도 다 까지던데 저는. 자, 그 wizard 아니면 다 까지더라고요. Wizard도 까지더라고요.
그건 힘들겠어. 복수는 달콤한 법. 시간이 더 필요해.
공포악사 그죠, 꼬맹이로 많이들 했죠. 맵 좋고. 신단 도관이다. 와, 이거지.
안녕.
이래가지고 도관불로 도관불로 하는 거 아닙니까? 정의 새무리. 무적도 좀 나왔는데 도관까지 나왔어요. 눈동자만 밟아주면서 스무스하게 끝내주면 됩니다. 축제의 장이구만.
힘.
아, 이걸 길을 막는다고?
도움이 필요해. 못해.
살려줘. 오케이. 도관이기 때문에 조금 질러줘도 되겠습니다. 뚝배기만 잘 피해줘.
조금만 어둠이 널 기다린다.
어휴, 무공까지 끝났네요.
더 강해져.
신단불로다, 신단불로. 완벽했다. 보스도 그냥 녹아버리겠네요, 사르르.
치유가 필요해. 더 기다려.
알고 들어가고. 오케이. 38등.
짐이 너무 많아.